모든 복음 말씀의 요약인 사랑은 일치를 위한 정치운동이 의도하고 있는 것처럼 정치와 본질적인 연관을 갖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사회적 형태는 사회 구성원들의 선을 위해 활동합니다. 선은 경험이 증명하듯이 사람들이 거기에 쏟아넣는 사랑을 통해 달성되어야 합니다. 이 원칙이 부부와 가족 안에서 분명하듯이 이는 직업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우리가 자신의 일에 사랑을 불어넣지 않는다면 우리의 모든 활동이 지니는 특수 목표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는 어떤 특정 계층의 선이 아니라 모든 이의 선을 목표로 합니다. 다른 모든 개개의 선들은 정치라고 하는 건축물 안에서 추구되어야 합니다. 결국 정치의 목표는 사회 안에서 서로 얽혀지는 여러 가지 형태의 사랑들을 다른 모든 이들의 번영을 보장하는 큰 사랑으로 통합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인간 활동들처럼 정치도 자신의 기술적인 측면, 자신의 전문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가 사용하는 모든 수단들은 목표와 다른 성격을 지닐 수는 없습니다. 곧 목표가 선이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악을 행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는 수단을 정당화시킬 수 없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군주론의 첫머리에서 독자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정치에서 권력이란 모든 이의 선을 위해 행해지는 것이므로 군주론은 정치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고 국가를 정복하고 유지해 나가는 기술, 즉 통치자 단 한 사람의 선을 위한 권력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임을 알렸던 것입니다. 정치에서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정치라는 직업의 특성으로 볼 때 정치가로서의 능력면에서 근본적인 무능함을 드러내게 됩니다. 요컨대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정치를 하지 못합니다. 목표가 사랑이라면 수단도 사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치를 위한 정치운동은 이를 체험했습니다. 오늘은 이 사랑의 예술 가운데 첫 번째 요점인 모든 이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모든 이를 사랑하는 것, 정치의 보편적 차원. 정치에 있어서의 사랑은 우리를 시민이 되게 하는 특별한 사랑입니다. 이는 즉흥적으로 발생하는 사랑이 아니며 오히려 사랑의 절정으로서 가족과 친구라는 자연스러운 경계를 넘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정상적으로 성숙되자면 사적인 삶에 있어서나 공적인 삶에 있어서 태도의 일관성이 요구됩니다. 내가 나의 아내를, 자녀들을, 친구들을 사랑한다면 나의 도시, 나의 조국, 그리고 내가 한 부분을 이루고 있는 인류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아내와 자녀, 친구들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면 나의 도시, 나의 조국, 그리고 인류를 사랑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일치의 정치인은 사적인 면에서나 공적인 면에서 모두 사랑하고자 노력합니다. 서로 다른 두 가지의 윤리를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활동 영역을 자신의 인격 안에서 단일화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를 사랑한다는 것은 가장 가까운 이들부터 사랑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라면 사랑하는 첫 번째 방법은 자신의 삶을 나와 함께 그리고 나를 위해 살기로 결정한 배우자에게 나의 존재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함께 가정을 꾸려가기 위해 배우자에게 나의 시간과 지혜를 내어주는 것을 뜻합니다. 한계도 없이 하루 종일 일하고 난 뒤에 나에게 남아있는 것을 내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정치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우에도 상대방, 즉 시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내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 주면서 도심에서 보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그러니 교통 문제에 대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이가 숙제하는 것을 도와주면서 그가 공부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그리고 교사들의 어려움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파트 건물의 로비를 쏜살같이 지나가는 대신에 경비에게 인사를 건네고 잠시 멈추어 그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 구실로 여기에 들어오려고 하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무언가를 팔려고 온 사람, 혹은 비어있는 아파트가 있는지를 물어보는 사람 등등 나의 도시에서 내가 몰랐던 주민들의 문제를 알게 되고 그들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바로 그것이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직접 보고 만난다는 것은 다른 이들을 사랑하기 위한 조건이며 숫자와 서류 뒤에 숨어있는 사람들을 인간으로서 알아보고 인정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누군가는 이런 방식이 정치에 써야 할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하게 만들 것이라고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오히려 정치에 있어서 낭비하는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대화가 필요하고 그 대화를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 안에서 사랑하는 것을 정상적인 행위로 만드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정치적 결정입니다. 이러한 결정이 우리가 정치인으로서 그들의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대면하도록 도와줍니다. 정치인에게 있어 모든 이를 사랑한다는 것은 공동선이라고 하는 정치적 성서의 본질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만일 우리가 당선되었다면 우리에게 표를 준 사람들뿐 아니라 표를 주지 않은 이들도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이에게 똑같은 관심과 봉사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역할은 그것이 정치이기 때문에 보편적인 것입니다. 선거는 당선자를 일치의 구심점으로 만들어 모든 이가 그 사람을 향하게 만듭니다. 이는 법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정치인이 구체적으로 사랑할 때라야 실행되는 것입니다. 사랑만이 법을 완전하게 실현합니다. 우선 사적인 불화나 당 내부의 경쟁이 자신의 당 혹은 계파가 전체에 기여할 수 있는 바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소속 정당의 사람들을 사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당이 그 존재를 정당화시켜주는 가치와 이념에 부합하도록 항상 상기하면서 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정당 소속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진리와 가치, 과제에 대해서도 인식하면서 다른 이들의 정당도 내 정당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일치를 위한 정치운동에 속한 정치인들은 일치시키는 것이 분열시키는 것보다 더 낫다는 것을 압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정치는 모두를 위한 유일한 선을 겨냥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유일한 선에는 서로 다양한 기여를 통하여 도달하는 것입니다. 상대편을 향한 정치적 사랑은 여야를 떠나 상대편이 자신의 소명과 역할을 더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을 요구합니다. 다른 이들의 정당을 자기 정당처럼 사랑한다는 명백한 역설은 정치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그 밖에도 모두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들을 이데올로기의 악순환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면서 우리들의 지성을 해방시킵니다. 이데올로기는 종종 사람들과 그룹들을 어떤 범주 안에 가두어 그들이 하는 정치의 크기를 축소시키고 그 효능을 제한시킵니다. 모두를 사랑하는 것은 분파를 떠나 모두가 함께라는 보다 완전한 비전을 제시하면서 다른 이들의 관심거리도 이해하게 해줍니다. 모두를 사랑하는 것은 세계화를 통하여 모두가 가까워지는 시대에 민족들과 국가들의 상황을 이해하도록 도와주면서 지역주의를 극복하게 합니다. 즉 다른 이들의 조국을 나의 조국처럼 사랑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얽혀있는 문제들을 이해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조건입니다. 그렇다면 정치적 사랑의 척도라는 것이 과연 존재합니까? 정치인들은 어느 지점까지 사랑해야 하는 것인지요? 사도 요한의 첫 번째 편지에 있는 한 구절이 정치인이 사랑의 척도를 결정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 목숨을 내놓으신 그 사실로 우리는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아야 합니다. 이것이 답입니다. 정치인의 소명은 그들이 하는 일의 성격상 그가 각자 앞에서 죽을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생명이 포함하고 있는 모든 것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해력, 임무, 인내심을 지녀야 하고 어떠한 한계도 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예외적인 어떤 것이 아니며 신앙인들에게만 국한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조국, 모든 나라, 모든 도시에는 이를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칠 건설자나 건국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자유 혹은 정의를 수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도시나 국가에서 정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자유의지를 지니고 모두를 위해 목숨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정치를 선택한 사람은 이런 사람들의 범주에 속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에게 목숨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고 자식에 대해서 책임이 있는 것처럼 정치인은 자신의 도시나 국가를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도시나 국가에 대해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